Welcome everyone. 반갑습니다. 음, 대선, 미국이 지금 대선을 바로 코앞에 두고 있죠. 어, 지금 카멜라 해리스 부도, 부대통령 후보와 어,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지금 팽팽하게 정말 막판까지 막 사십팔 퍼센트 대 사십팔 퍼센트 이렇게 접점을 벌이고 있어요. 그걸 이제 the neck and neck, 목 대 목의 이제 레이스라고 해요. <laughs> 목 대 목 접전, 어, 팽팽한 대결. 어, 그런데 이 과정에서 제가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뭐 팬은 아니지만 칠십 대 후반의 나이로 어, 정말 선거까지 그 미국 전역을 누비고 또 암살 시도도 이겨내고 하면서 어, 오는 것을 보면 인정할 것이 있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His tenacity, T E N A C I T Y, 정말 집요함, 자기 목표를 향해서 가는 집요함. 은 제가 인정을 어, 하지, 하지 않을래요. 하지 않을 수가 없죠. 어, 끝까지 선거 운동을 하고 어, 있기 때문에 또 결과를 어, 기대해 볼 수도 있는 것이죠. 중간에 뭐 무슨 일로 해서 그만 어, 또 조 바이든 대통령이 중간에 포기하고 이제 카밀라 해리스한테 그 후- 후보권을 넘겨줬잖아요. 음, 그런 거죠. 그래서 어, 그의 그 집요함은 또 인정을 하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도널드 트럼프 어, 전 대통령의 기사를 관찰해 보려고 하는데요. 음, 저, 대, 그, 어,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뉴욕 타임즈를 대상으로 해서 그 소송을 걸었습니다. 음, 작년에. 왜 소송을 걸었냐면 뉴욕 타임즈가 어, 자신의 재산 그 축적 과정과 세금 납부 현황 이런 것들을 어, 그 기사로 해서 퓰리처상을 수상을 했는데 그 솔, 어, source of information이 이제 트럼프 대, 어, 전 대통령의 그 조카였어요. 그래서 그 조카가 음, 를 어, 사주에서 정보를 빼냈다. 비밀 합의 조항에 있었던 정보. 그래서 했는데 결국은 패소를 했어. 했고 어, 뉴욕 법정에서 이제 법률 비용을 어, 배상해라. 뉴욕 타임즈의 이런 내용의 기사를 오늘은 영한 방향으로 관찰해 보겠습니다. 이런 내용인데요. 어, 여기 도널드 트럼프가 was가 들어가야 되겠죠. 원래는 뒤에 보면 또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 그런데 이제 제목이니까 어, 수동태 제목이니까 비동사가 빠진 거죠. Was ordered 이렇게 되겠죠. 어, 뉴욕 타임즈에게 lawsuit 패, 어, 어, loss 하면 우리말로는 패소죠. 영어로는 소패예요. <laughs> 뒤집어야 돼요. 탈모도 우리는 탈이 먼저 오는데 영어에는 뭐가 먼저 hair loss 이렇게 반대로 해야 됩니다. 그다음에 그러니까 여기는 먼저 패소를 쓰고요. 패소.
그다음에 여기서는 이제 지불하라는 건데 법정에서 하는 거니까 배상이라고 하는 게 좋겠죠. 배상하라고. 그다음에 명령을 내리지는 않죠. 법정에서. 이렇게 판결을 내린 거죠. 판결을 내렸다. 뒤집으니까 생각나는데 어, 중국 부자들 영어로 어떻게 해요? 뭐 한국 부자들 판결을 받은 거죠. 그것도 간단해요. 어, 뭐 중국 부자들 뒤집으면 돼요. 부자들 하면 rich밖에 생각이 안 나면 할 수가 없죠. 물론 rich가 되는데 중국 Chinese rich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뒤집어서 부자인 이거죠. Rich 또는 wealthy Chinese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하니까 방법이 보이시죠? 뒤집는 겁니다. 음, 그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도널드 트럼프 그 변호사 측, 이게 측이겠죠. 도널드 트럼프 변호사들은 어, 이 이게 지금 배상금이잖아요. 배상금에 대해서 반대했다는 건데 이런 법정에서는 이의를 제기하다 이렇게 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도 법정 드라마 보시면 이의 있습니다 이런 거를 objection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음, 제기했다. 그다음에 뉴욕 타임즈가 어, 청구한이죠. sought가 seek의 과거 찾았다는 거니까 찾은 게 뭐냐면 여기서는 청구했다가 되겠죠. 어, 뭐라고 했냐면 exorbitant, excessive, unreasonable 다 어, 뭐 안 좋은 단어잖아요. 그러니까 터무니없이 이거죠. 터무니없이 하나하나 할 필요가 없고 다 그 금액이 터무니없는, 그죠? 터무니없다. 터무니없이 지나친. 터무니만 터무니없다고 해야 되는데 이제 그게 많다는 걸 강조하려니까 터무니없이 많은 거죠. 그다음에 음, 트럼프가 success, unsuccessfully try to 이게 또 패소하다의 다른 표현이죠. 아까는 lawsuit, loss 이렇게 했고 그다음에 더 뉴욕 타임즈가 the paper, the Times 다 다르게 표현이 되죠. 이런 세금 기록에 대한 그 보도에 대해서 폐쇄한 거고 the case 저번에 했었는데 이럴 때 이 사건이 지난해 기각됐다 이거죠. 이 사건이 기각되어.
이 어, Supreme Court가 대법원이잖아요. 이럴 때는 어, 밑에 보면은 judge라고도 할 수 있는데 원래 판사가, 근데 justice란 단어를 이렇게 대문자로 써줄 수가 있습니다. 음. 대법원 판사가 이제 뭐라고 했냐면 선언하진 않았겠죠? declare이나 ruled를 써가지고 판결했다가 되겠죠? 그다음에 the paper이 The New York Times 얘기하는 거고 recoup이란 단어는 자금을 회수하다예요. 그러니까 이제 법률 비용을 더 뉴욕 타임즈에서도 변호사를 선임해서 했겠죠. 그럼 법률 비용을 회수할 수 있는 돈을 회수하는 거, 이거를 recoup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수임료 또는 변호사가 받는 건 수임료라고 하죠. 어, 내가 내는 건 법률 비용이겠죠. 그러니까 누가 이제 대상이 되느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뭐 이런 말 하잖아요. 자금을 회수하다. 자금을 회수했냐. 음, 회수하다. 어떻게 해요? 영어로? Recoup? 자금이 뭐예요? 자금이 처음 생각나는 게 fund죠. 근데 여기서는 자금을 회수했다는 건 내가 그 일에 대해 쓴 돈이잖아요. 그러니까 recoup investment라고 하는 게 더 분명하겠죠. 돈을 대니까 s를 붙여야겠고요. investment를 불, 어, 불가산 명사로 하면 어, act죠. 투자하는 행위. 그다음에 어, 전 대통령이 아까 똑같이 나왔었죠. 아까는 제목에서는 동사가 없었지만 여기서는 이제 문장이니까 써줬죠. 어, 아까 pay legal fees, 법률 비용을 배상하라고 이거였죠. 해가지고 음, 배상. 그다음에 investigative 어, reporters 하면 취재 기자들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취재 기자들. 그다음에 이제 아까 똑같은 얘기죠. 패소했죠. 그다음에 뭐에 대해서 어, 소송을 걸었냐면 퓰리처 상을 수상한 이천팔 년의 기사. 요 그대로 암기하시면 되죠. 어, Pulitzer Prize winning. 그죠?
상을 수상한 이 정도 할게요. 상, 퓰리처 상을 수상한. 그다음에 어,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의 가족의 어, 부와 그다음에 tax practices, practice 뭘 하는 그 행위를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세금 현황 정도로 하죠. 세금 납부 현황. 그다음에 어, 아까 아까는 justice였고 대문자로 썼었어요. 음, 잘 봐두시고 저지라고 하실 수도 있죠. 음. 그러니까 어, 뭐라고 했냐면 이 복잡성을 볼 때 이 사건과 다른 요소 이렇게 하지 말고 이 사건 등으로 하시면 돼요. 이 사건 등의 other이에요. 우리말에 등이 많이 붙죠. 이 사건 등의, 그죠? 복잡성을 봤을 때 어, 내야 된다. Be forced, 아까 be ordered to도 되고 여기서는 뭐뭐 해야 한다. 그죠? 해야 한다. 이런 정도 하시면 되겠어요. 타임즈에게 이 비용을. 그다음에 어 이건 그 타임즈의 그 기자 중에 한 명이겠죠. 어, 이 지금 법정이 뭔가 경고하고 있다고 하면 좋겠죠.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는 거 이거 좀 약하고 경고했다 뒤를 보니까 이런 어, 사법 체계를 오용하는 거죠. 사법 체계를 음, 오용하는 그죠? 뭐 하기 위해서? 어, 언론인들의 입을 막는다는 거예요. 그러려고 지금 아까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소송을 걸었으니까 언론인들을 입을 막기 위해 거죠. 다른 표현도 많겠죠. 뭐 silence critics 하면은 그 반대하는 사람들 그런 거겠죠. 음. 어, 그 다음에 이 어, 이천일 년에 소송을 sue했다고도 하고 filed 했다고 하니까요. 어, 소송을 제기하다. 제기한. 그래서 어, 아까 메리 트럼프가 정보원이죠. 정보원으로서 어, 메리 트럼프에게 이제 막 정보를 어, 빼낸 거죠. 정보원 또는 정보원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Informant. 그리고 이제 했는데 그 트러- 도널드 트럼프 측하고 그 메리 트럼프에서는 사전 합의 조항이 있었다는 거죠. 어, 이, 이 서류가 뭔 서류겠어요? 세금 납부에 대한 서류겠죠. 그거를 어, 공개하지 않, 공개를 금하는 그죠? 사전 합의. 그죠?
사전 합의가 있었다는 거, 사전 조정 합의 있었다는 것을 그 뉴욕타임즈 기자들이 알고 있으면서도 어, 정보를 빼내갔다 이런 걸로 이제 소송 걸었다는 거죠. 네, 오늘 또 이 수업에 여러분이 이런 어, 내용의 어, 번역을 하거나 통역을 하거나 아니면 어, 원어민들과 대화를 나눌 때도 훨씬 더 잘하실 수 있겠죠. 네, 끝까지 어, 하면 반드시 잘하게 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